네, 안녕하세요. 집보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서울 영등포역에 있는 상가 건물, 예, 꼬마빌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뭐 해당 건물은 대로변을 접하고 있고요. 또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뒤쪽으로는, 건물 뒤쪽으로는 먹자 상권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고요. 저도 젊었을 때 가본 적이 많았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상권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유동인구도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. 유동인구를 제가 확인해 봤는데 유동인구는 약 십팔만 명이 되고요. 예, 지금 보시는 이 건물인데요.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외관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요. 현재 지금 임차인을 구하는 중인 게 조금은 단점인데요. 어, 예전에는 지금 임차인을 한 분을 뒀는데요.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삼백만 원을 두었습니다. 어, 지금 참고적으로 건물을 탁감을 넣어 봤는데 탁감은 십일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물론 이제 은행에 따라서 이제 가격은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음, 현재 매매가는 십이억 원입니다. 그래서 감정가와 매매가가 별로 차이가 안 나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대로변을 접하고 있고 가시성이 좋은 건물이기 때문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 안에 지금 들어왔는데요. 지금 목재로 마감을 했는데, 어, 일 층과 이 층으로 들어오는 입구는 두 군데입니다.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창이 예, 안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뭐 개수대도 있고요. 싱크대죠. 예, 싱크대가 있고, 지금 해당 건물의 대지 면적은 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. 예, 건축 면적은 십삼 평 정도 되고요. 연면적은 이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. 뭐 엘리베이터와 주차 공간 따로 없고요. 유방 건축물 내용 없습니다. 뭐 가까운 지하철역은 영등포역이고요. 예, 일 층에 이렇게 화장실이 또 있고요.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이 두 개라서 층별로 각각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예, 여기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두 군데입니다. 예, 여기가 이 층인데 저쪽에서 올라오는 쪽이 있고 이쪽에서 올라오는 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출입구가 두 개인 상가 건물이고요. 올라가서 또 볼게요. 그러니까 안에 실면적은 열한 평에서 열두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매가는 현재 십이억 원이고요. 탁감 가격은 십일억 원에 나왔습니다. 예, 창이 지금 제가 뭐 다 크게 되어 있고 지금 대낮이거든요. 열, 한 두 시 정도가 됐는데요. 예, 여기도 화장실이 있죠. 지금 불을 하나도 안 켰는데도 환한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
대출은 제가 봤을 때 뭐 육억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. 예, 그래서 실투자금은 그래도 육억 정도 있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여기 공시지가를 말씀드리면 참고적으로 제곱미터당 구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요. 평당 공시지가는 삼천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. 네. 시세로 따지면 여기는 뭐 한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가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세 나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네. 요거는 이 층, 아니, 옥상으로 올라가는, 예, 계단인데요. 예. 제가 한번 올라왔습니다. 약간 좀 방수 상태는 큰 문제는 없는데 현재 제가 봤을 때 매수를 하시면, 예, 방수는 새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이렇게 팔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. 네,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예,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